거울을 들여다보던 어느 날 눈썹 위로 유독 눈에 띄는 흰머리 한 올이 보였습니다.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손끝으로 뽑아냈지만 그 자리가 괜히 허전했습니다. 그 자리에 또 흰머리가 날까 봐서가 아니라 이제 내 머리에서도 세월이 자란다는 사실이 이상하게 마음을 멈춰 세우게 했습니다. 예전엔 어머니 머리 위로 보이는 흰머리를 조심스럽게 뽑아들이며 나도 언젠가 이렇게 되겠지 했었지만 그 언젠가가 이렇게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다가온 겁니다. 흰머리 하나에 내가 걸어온 시간들이 조용히 말을 겁니다. 애써 외면했던 변화들이 머리칼 하나로 나에게 말을 걸어오는 순간 거울 앞에서 마주한 건 머리칼이 아니라 이제 조금씩 나이 들어가는 나 자신이었습니다. 안녕하세요. 포프리쇼의 김소연입니다. 흰머리는 나이를 들키는 흔적 같지만 사실은 살아온 시간을 차곡차곡 증명하는 작은 메모인지도 모르겠습니다. 스트레스가 많아도 잠이 부족해도 흰머리는 먼저 고개를 듭니다. 하지만 흰머리를 없애려 애쓰기보다 그 속에 담긴 의미를 바라보는 것도 하나의 성숙일지 모릅니다. 어떤 연구에 따르면 흰머리는 모근 속 멜라닌 세포의 활동이 줄어들며 나타난다고 합니다. 그것은 노화의 시작이라기보다 생의 한 단계를 건너고 있다는 조용한 신호입니다. 나이 든다는 건 더 이상 숨길 수 없는 사실이지만 흰머리를 마주하며 괜히 웃음이 났습니다. 부끄럽기보다 잘 살아왔다는 증거 같았거든요. 오늘 밤 거울 앞에 선 여러분의 모습에서 흰머리 하나 발견하셨다면 괜찮다고, 참 잘 살아오셨다고 스스로에게 다정하게 말 건네보시길 바랍니다. 그 흰머리는 어느 날 툭 자라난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견뎌낸 삶이 만들어낸 빛일지도 모릅니다.